뭐 JK,
아.
어때? 좀 여기 보여?
응.
약간 한국 맥주는 뭔가 마시고 나서 혀가 띠띠띠띠띠 하는데 얘는 처음에 띠띠띠띠 하고 나중에 나는 매운다.
대동강이다. 나는 대동강이다.
쌈으로 딱 쳤어.
맛있다, 맛있다.
안 나오네.
대동강 맥주입니다.
이거 해야 돼? 이거. 쭈쭈.
되게 달콤한 냄새가 나.
소다, 소다.
소디 소다.
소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오, 깍두기.
이것은 북한 선수
장난 없다. 메인.
뭐야, 뭐야. 존나 나겠지?
몰라. 써 그냥.
언니 쿨한데? 괜찮은데? 야,
나비가 날아갔어.
그건 두부?
괜찮아?
두부 맛있어?
배고파.
냠냠.
먹을 땐 머리를 묶어야 돼.
음식에 대한 예의야.
맞아.
사진 찍어주세요.
귀여워. 어려졌어.
앞머리 때문이지.
그러니까.
앞머리 때문이지.
확실히 앞머리가 사람을 어리게 만들어.
이것은 거의 그거 아니야? 성수.
더 줄까?
아, 네. 성수 받는 느낌이요.
아껴 먹을 수 없을걸?
너무 맛있어, 사실. 맛있어.
소스 몇 도수?
너무 안 할 것 같아.
4.8.
그냥 일반 맥주. 근데 그게 궁금했어.
100% 높은데? 알.
육회가 나와서 다시 돌아와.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와, 맛있겠다.
어차피 비벼 먹을 거잖아.
준비됐어요.
비비랍니까?
네.
네.
맛있게 비벼주세요.
맛있겠다.
혹시 넣어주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라 언니 오이맹이.
오이 준비되었습니까?
No, no.
왜?
먹어봅시다.
잘 먹지 않겠어요.
왜요?
아, 날거라서?
Oh my god.
때문에? Oh my god.
음.
냄새만 맡아보면 안 돼?
맞아, 맞아.
별로구나.
아, 별로는 아니야. 별로는 아닌데.
뭔가 비빔냉면 소스가 있었을 것 같아.
음. 맛있는데?
닭강정 맛 나.
불닭볶음면 소스, 그 스프를
소스?
응.
4분의 1을 넣었어. <laughs> 뭔 맛인지 알겠지?
넣었을 수도 있어. 고추기름 그거 같은데?
아, 고추기름, 고추기름.
나 괜찮다.
감사합니다.
두 줄 주셨어.
오이스.
맛있다.
고수.
조금 먹어볼까?
고수.
우리 옛날에 그 광장시장에서 먹었던 느낌.
더 커야 돼. 눈.
눈.
이건 이. 하하하하하하. 웬 입술 때문에 일자가 아니야.
난 일자 아니야? 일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여기 홀로 튀어나왔잖아. 입술 산이 있어.
에?
이렇게 입술 생긴 거는
입이 여자야. 보면 여기 이거 이빨
시작은 좋은 소리 했는데 비싸서 못 먹겠다.
진짜 맛있어.
와.
쫄까?
응. 아,
유튜브에 올라온다.
딱 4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나요?
얘들아, 나.
응. 고춧가루라서.
아니면 조금만 먹어봐.
왜?
아니 이제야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햇볕 먹고
이것이 바로 북한식 만두.
북한식 만두야?
만두 조금만 더.
그냥 우리나라 만두랑 똑같아. 근데 그게 보라 언니 접시로 튀겼으면 진짜 웃겼겠다.
짱거리였어. <laughs>
진짜 입 벌려 만두 들어간다. 오, 냄새가 일단 좋아.
미식가예요?
일단 냄새가 너무 좋고요.
안 매워.
매워.
약간 매콤해.
매워 매워.
아, 그래?
어, 언니 너무 센스가 넘치시는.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 하나 제가 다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하나는 조금만 따라주세요. 요만큼. 네. 양 맞춰주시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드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동강 맥주.
네.
네, 근데도 같이 먹어줘서 맛있어.
근데 뭐라고요?
미치지 않습니까?
언니 말하지 않아요?
언니 개그 나 내 취향인데? 아, 너무 웃겨.
언니 걸크러쉬.
아야. 약간 모형 같아. 불타오르네. 아, 봐봐. 불타오르네.
우리가 불 속에서 타오르고 있는.
<laughs>
오, 불이 안 뜨거워요?
와우.
와우.
우와.
옛날에 스트리트 파이터 그 100원짜리 게임 있잖아, 이거.
음.
그거 같아, 교.
아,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어, 언니 해주셔도 돼요. 파이어. 와.
아기, 아기.
아기.
감사합니다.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기, 아기. 나 젖병 좀 물고 와.
회사 친구입니까?
아, 네, 맞아요.
우와.
와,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요.
수원.
아세요?
경기도 수원.
오!
오, 역시
오!
인천은요? 인천 땅입니다. 인천 광역시.
에.
어디라고 했니?
오, 용인이요.
예, 인천.
아, 용인은 시골이에요. <laughs> 컨트리, 컨트리. 혜마 미안한데 나 휴지 한 장만 줄래? 이거 비벼주신대요.
비빔냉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열리는
여기에서 고수하시는 거예요?
따뜻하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주세요.
그러면 저는 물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언니 평양냉면이 싱겁게 먹는 거래.
그러니까 갈비탕 육수 같아.
맞아, 맞아.
차가운 갈비탕 육수. 야, 나 겨자를 뿌렸어.
맞아, 맞아, 맞아. 괜찮나? 돌아가 먹기엔 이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양념이 좀 세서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이게
딱 그 자리에 해물랑
덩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봐봐, 봐봐.